안녕하세요, 잭스입니다. 며칠 전에 고구마 너무 빨리 커가지고 순을 가지고 반찬을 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가지고 오늘 좀 따가지고 집에 가서 가지고 또 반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집 사람은 요리를 어떻게 할지 또 다른 레시피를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쪽에 크고 부드럽더라고.
요게가
예.
물이 요 모양인가
겹쳐서 그렇네. 근데 왜 중간에는 색깔이 틀리죠? 되게 부드럽대.
부드럽고
한국에서는 꽃 피는 거 못 봤는데 미국 고구마는 이상하게 다 꽃이 피더라.
그렇지.
나팔꽃처럼.
미국 처음 봐.
진짜 부드럽대 이거. 이것도 보니까 올해 고구마 많이 달리겠던데. 그쪽에서 다. 예, 야, 미국 고구마 이렇게 꽃이 핀다니까. 진짜 길다. 아, 비 좀 올 것 같은데.
응.
안 오네.
이거는 들어줘야
요 앞에 그만 따도 한 두 봉다리 나오겠네요. 나 따야 되겠다. 자, 고마 줄거리를 끓는 물에 한 10분 정도 이렇게 삶아 가지고 찬물에 헹궈서 여기에 저희가 직접 농사지은 고춧가루 넣고 마늘 다져 넣고, 그리고 색깔 내기 위해서 농장에서 딴 풋고추하고 빨간 고추를 넣어서, 그리고 젓갈 들어가서 버무리면 끝입니다.